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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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안녕하세요.
임세미님이시죠?
네네네.
예. 처음 오시는 거죠?
네, 처음 왔어요.
앉으셔서 쓸 게 좀 많으니까요. 여기에 내용 다 쓰시고 쓰시고 여기랑 여기랑 잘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물어봐 주시고요.
아, 네.
네.
치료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다행히도 깨진 부위에는 별 문제가 없어서 따로 치료를 할 필요도 없고 따로 뽑을 필요도 없는 상태라고 진단이 나와가지고 별다른 치료는 하지 않았고, 그거 말고 다른 이에서 충치가 발견이 돼서 다른 이를 치료를 하고 나왔습니다. 치료비 60파운드에 엑스레이 촬영한 거 10파운드까지 해서 총 70파운드를 지불을 했고요. 네, 어찌저찌 잘 돌아왔습니다. <laughs> 치과 같은 것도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한국에서 검진까지 다 받고 왔는데도 피자를 먹다가 사랑니가 깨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치과를 가려고 어느 치과를 가야 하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봤었는데 GP라고 보험 처리가 되는 치과들이나 병원들은 예약하고 나서도 진료받기까지 2주에서 한 달 정도가 걸려요. 보통 사설 치과를 가는데 한국말로 설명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 아무래도 증상이니까 그런 경우에는 한의 치과를 찾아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아니면은 센트럴 쪽에서 해결을 하시고 싶은 분은 추천을 받았거든요. 중국인이 하시는 치과인데 닥터 첸이라고 차이나타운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진료를 하셨던 분이에요. 런던에서 오랫동안 사셨던 분이 여기에서 자기는 모든 치과 진료를 하신다고 하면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뉴몰든이 너무 멀거나 어느 치과를 가야 하는지 고민이 되시는 분한테 여기 치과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현지인이 추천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프지 말고 행복한 타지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laughs> 둘이 똑같지? 근데 막 내가 생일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기억하기 쉽다, 안 잊어버리겠다 이러는데 바로 잊어버려.
다 잊어버리지 근데.
언니는 새해 목표가 뭐야?
매일매일 성장하는 거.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자. 너는? 너의 새해 목표는 뭐야?
더 잘 놀고 잘 먹고 잘 진짜 잘 놀고 진짜 잘 먹을 거야, 2019년. 안녕, 오랜만이야.